긴장감과 함께 왼쪽에서 센터로 들어갑니다.
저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선제골을 만들어내는 장훈고등학교.
이야, 이 코너킥을 이 반대편에서 코너킥 시도할 때도 골문 가까이 붙여주지 않았습니까?
오, 네, 그렇죠.
지금도 오른발로 감아차면서 날카롭게 붙여줬는데 이것이 아무에게도 맞지 않고 그대로 빨려 들어간 것 같아요.
오, 김현성 선수가 정말 기가 막힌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스코어 일 대 영. 자, 정호석 오른쪽 길게 봤습니다. 헤딩 안쪽 떨어졌어요.
어허, 떨어뜨려주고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대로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자, 현대고 따라갑니다.
자, 역시 세트피스입니다.
네.
떨어뜨려주고 굴절 과정에서 마지막 터치는 이지우 선수의 터치로 봤거든요.
자, 이지우 선수가 마지막 터치, 그리고 다시 승부는 원점으로 스코어 일 대 일.
떨어뜨려주고 마지막 터치가 이지우입니다. 네, 팔 번의 이지우 선수가 방향을 바꾸는 슈팅으로 동점골에 성공했어요.
이재현 선수가 공 잡고 뜁니다. 그리고 왼쪽,
자, 공간이 좀 넓어지죠, 이제.
네, 박강현 앞쪽으로 찔러줬습니다.
야, 이거는 기회인데요.
그대로 들어가라!
이지우인데요. 이지우인데요. 이지우!
야, 이지우 선수가 다시 한번 골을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이 대 일, 현대고등학교가 앞서갑니다.
아, 이 박강현 선수가 패스도 너무 좋았어요. 이 패스.
자, 여기서 보시죠. 이 패스, 그리고
그리고 들어가면서 강하게 때리지 않고 수비수의 태클 타이밍 피하면서 구석으로 찔러 넣습니다.
아, 네, 정말 영리하게, 아, 자, 자 장훈고등학교의 공격 왼쪽에서 오른쪽을 바라봤습니다.
골문.
연결됐고요. 자, 박스 쪽 앞쪽에서 그대로 슈팅!
어허, 돌아서면 자!
후반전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자, 교체 카드로 투입된 한지훈이 동점골을 만듭니다.
와, 네, 한지훈 선수가 동점골을 만들면서 정말 각본 없는 드라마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이.
야, 여기서 돌아서서 굴절된 볼이 한지훈 발 앞에 흘렀고요.
자, 한지훈
아, 침착해요.
오른발 어, 침착하게 골문으로 밀어넣습니다.
침착합니다.
야, 정말 오늘 <laughs> 이 두 팀 모두 결승전답게 아주 아주 대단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너에서 코너킥 찬스.
또
그대로 헤딩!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자, 현대고 코너킥 기회를 득점으로 만들어내면서 스코어 삼 대 이 다시 앞서갑니다.
이재영의 왼발 코너킥을 김기준 선수가 정확하게 받아서 구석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네. 아, 네. 아, 정말 정석적으로.
아, 수비수들이 달려들었지만 이미 공의 낙하 지점을 포착하고 김기준 선수가 떠서 기다렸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아, 자, 여기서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제오십육 회 부산 MBC 전국고등학교 축구대회 우승의 주인공은 현대고였습니다.
네, 이승현 감독 체제에서 다시 한번 정말 강팀으로서의 자리를 확고하게 다지고 싶어 했던 울산 현대고인데 그 출발, 뭐 지난 시즌에도 우승 트로피가 있었습니다만 이승현 감독 직접 메이저 대회라고 표현했던 이 부산 MBC 고교축구대회의 정상에 등극합니다.
네. 네. 네.